안녕하십니까. 정세균 후보와 함께하는 미래경제캠프 대변인 장경태 의원입니다. 그동안 부동산 시장은 국민의 박탈감을 유발하는 자산 격차의 상징이자 불평등의 상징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 경제의 회복과 평등으로 나아가기 위해 주거 안정과 주거 사다리 회복은 시대적 과제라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정세균 후보는 공공주택 백삼십만 호, 민간 공급 백오십만 호 등 이백팔십만 호의 집을 짓는 공급 폭탄을 주거사다리 회복으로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공급 대책에 대한 구체적 재원 조달 및 세부 방안에 대한 발표로 국민 여러분께 내 집 마련의 꿈과 질 좋은 공공주택 공급을 반드시 실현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정세균 대통령 후보께서 직접 발표하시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세요. 앞에. 안녕하십니까. 강한 대한민국 경제대통령 정세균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저의 주택정책인 공급폭탄으로 주거사다리 회복 발표 이후 많은 후보들이 다양한 공급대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세제, 금융 등 규제정책만으로는 주택가격을 잡을 수 없다는 현실을 이제라도 이해한 것 같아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총리 재임 시절 부동산 세제 강화나 금융대출 규제 강화 등 수요 억제 일변도의 주택정책을 탈피해서 주택공급 확대 정책으로 부동산 정책의 방향을 크게 수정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팔사 대책과 금년 이사 대책이 그 결과입니다. 그러나 일부 민주당 후보들은 아직도 수요 억제 강화 정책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설익은 공급 정책을 서둘러 발표하여 재원 마련과 택지 공급 등에 대한 대책이 미흡하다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역세권 삼십 평대 십억짜리 기본주택 백만 호를 임대료 육십만 원에 공급하겠다고 합니다. 실현 불가능한 공약입니다. 역세권에 백만 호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통 십억 아파트는 보증금 일억에 월세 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월세 육십만 원은 비현실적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이낙연 후보는 공급 확대를 이야기하면서도 동시에 실효세율 일 퍼센트 국토보유세 신설 또는 택지 소유 상한제와 종부세 강화를 공약했습니다. 세제 강화안으로는 가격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저의 주택정책의 핵심은 이백팔십만 호 주택 공급 폭탄입니다. 주택 공급 정책의 기본 방향은 중산층에게는 적정 가격 내 집 마련, 서민층에게는 질 좋은 공공주택의 충분한 공급입니다. 수도권 집값의, 집값은 수도권의 과밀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국가균형 발전과 수도권의 과도한 집중을 완화하기 위해 충청권 신수도권 조성에 박차를 가하여 서울의 수요 압력을 분산시키겠습니다. 주택 공급 정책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주택 가격을 이천십칠 년 수준으로 되돌리겠습니다. 현재 가격에는 과도한 거품이 들어있습니다. 거품을 제거하여 적정 가격을 유지시키겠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주택 공급 폭탄 이백팔십만 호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공공주택이 백삼십만 호이고 민간 공급이 백오십만 호입니다. 먼저 임기 중 공공주택 백삼십만 호 공급 방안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주택 중 공공임대주택은 백만 호 공급합니다. 공공주택지구를 지정하여 제공하는 건설형 임대주택이 육십만 호, 매입 전세 임대주택으로 준비하는 이십오만 호, 도심 재개발, 재건축 등에서 개발이익 환수 방식으로 제공할 수 있는 오만 호, 그리고 기존 영구주택단지 재건축으로 제공 가능한 십만 호 등입니다. 공공주택 백삼십만 호 중 공공분양주택은 삼십만 호입니다. 이 중 십오만 호는 반값, 십오만 호는 반반주택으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반반주택 십오만 호는 분양가를 시세의 절반으로 정하여 입주 시 공급가격의 이십오 퍼센트만 지불하고 잔액은 이십 년에서 삼십 년까지 장기 저리 분할 납부하는 지분 적립형 주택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학교 중심 커뮤니티 조성 사업이 있습니다. 도심 내, 도심지 내 국공립학교 부지를 이용한 방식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 등을 높여서 개발하고 일 층에서 오 층은 학교시설, 육 층 이상은 주거공간으로 조성하여 학생이 학교를 다니는 동안 학부모들이 거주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서울에서만 공급 가능한 임대주택이 약 이십만 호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차차기 정부에서도 지속적으로 매년 이십만 호 정도의 공공주택을 공급할 수 있도록 공공택지지구를 추가로 지정할 것입니다. 한편 환경을 보존하면서도 공공택지를 추가로 확보하는 방안을 심도 깊은 연구를 통해 이미 마련해 두었습니다. 다음은 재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은 평균 일억 팔천만 원이 공급 원가입니다. 백만 호 공급을 위해서는 총 백팔십조 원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이 중 공공이 부담하는 비율은 칠십 퍼센트, 약 백이십육조 원입니다. 이 중 주택도시기금을 통해 구십삼조 원 조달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 년 말 주택도시기금의 여유재원 사십삼조 원이 있고 매년 약 십조 원씩 오 년간 약 오십조 원의 주택도시기금 수입에 의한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공공임대를 위한 일반 예산 사십조 원을 포함하면 총 백삼십삼조 원에 달해 제가 제시한 공공임대주택 백만 호 공급을 위한 재원은 충분한 규모입니다. 연간 삼십만 호, 임기 내 백오십만 호의 민간 공급도 시장 친화적 공급 정책으로 공급의 장애 요인을 과감히 제거하여 공급 폭탄을 투하하겠습니다. 공공주택지구에서 나오는 민영주택량이 약 삼십오만 호이고 현재 인허가 및 착공 후 분양이 되지 않고 있는 물량이 약 팔십만 호입니다. 도심 재개발, 재건축, 공공용지, 나대지 등을 활용하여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이 삼십오만 호입니다. 여기에 제가 연구하는 택지 개발 방안을 포함하면 임기 중 백오십만 호의 민간 공급 여력은 충분합니다. 특히 인허가 및 착공 후 분양이 되지 않고 있는 수도권 사십칠만 호에 대하여는 공급 관련 규제를 완화하여 조기에 분양이 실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규제와 공급이 적절하게 조화된 저의 부동산 정책으로 국민의 주거권이 확실히 보장되는 주거사다리의 회복으로 집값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밥을 짓는 일에도 부동산을 짓는 일에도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공급 폭탄에 의한 주거사다리 회복, 오직 정세균만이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주택 공급 폭탄 이백팔십만 호, 이천십칠 년 수준으로 가격 안정을 목표로 하는 더불어민주당 정세균 후보의 부동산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